요즘 부쩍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하게 느껴지시나요? 혹시 내가 너무 외로워지는 건 아닐까 걱정되셨나요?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. 인간은 홀로 있을 때만 온전히 자기 자신일 수 있다. 그에게 고독은 쓸쓸한 외로움이 아니라 영혼의 가장 깊은 안식처였습니다. 젊은 날에 우리는 누군가의 부모로 혹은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느라 참 바빴습니다. 타인의 기대와 역할에 충실하느라 정작 나 자신의 목소리는 잠시 뒤로 미뤄두어야 했지요. 하지만 이제 고독은 그 고단했던 시간 끝에 찾아온 귀한 선물입니다. 이제 우리는 타인의 인정 없이도 나 스스로 충분히 빛날 수 있음을 깨닫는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을 기쁘게 맞이하세요. 그것은 소외가 아니라 나 자신과 나누는 세상에서 가장 품격 있는 대화입니다. 고독의 힘을 믿으세요. 당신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멋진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의 고독은 평안하신가요?